연봉은 그러면은 여지껏 진짜 프로게이머를 하면서 얼마나
저는 많이 못 벌었어요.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죠. 뭐 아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 팀에 돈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엠비씨 게임에서 나오게 되면서 에스케이로 가면서 그냥 자동적으로 연봉이 정해져 있었어.
어. 음. 어.
어.
그래가지고 저는 많이는 못 벌었어요. 근데 그래도 열심히는 살았어요. 열심히 살았고 한 번 받았어요.
근데 억대 연봉을 몇 년 동안 받았다?
한 번.
일 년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안 한다고 억대 연봉?
하, 진짜 그거 얘기하면 제가 진짜 엠비씨 게임 이 개새끼들 진짜
아, 아,
어,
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.
어, 예, 예, 예.
근데 우리 팀이 그때 정기리그 준우승, 후기리그 우승, 그랜드 파이널 우승!
아, 근데 멤버가 누군데, 그래? 어. 어.
우리가 다 우승했어.
아, 어. 맞아, 맞아, 맞아.
어.
모든 대회 다 결승 갔어. 팀 단위 리그.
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연봉을 반토막으로 깎였대요. 일억 삼천에서 육천오백으로.
아,
미친 새끼들인 거예요 그냥.
아, 그럼 너뿐만 아니라 다 깎인 거야, 연봉이?
아니에요. 그건 또 아니에요.
너만 깎인 거야?
네, 나만 깎인 거예요. 그리고 심지어 그것도 있어. 내가 기여도가 낮은 것도 아니야. 내가 이 등이었어. 연보성 다음 내가 이 등이야.
아.
그러니까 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칠, 팔 등이라도 했으면은 그러니까 이해라도 하지.
어.
그러면 내가 성적이 안
이건 진짜
아.
좋았으니까.
억울하겠다.
하여튼 하여튼 개새끼들이야. 욕 처먹어도 할 말 없는 새끼들이야.
아.